오늘은 면역 비타민에 대해서 같이 공유할 건데요.
네.
어, 리더님, 오늘 뭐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거예요?
오늘은 요 비타민 D에서, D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음, 비타민 D가 제가 듣기로는 유일하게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영양소라고 얘기 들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음,
한국인의 구십삼 퍼센트가 비타민에 결핍이 되어 있대요.
진짜요?
네. 그러면 백 명 중에 구십삼 명이 결핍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구십삼 퍼센트나? 그러네요.
네, 되게, 네.
굉장히 많은 인원이, 어, 그러네요.
네. 그리고요, 또 호르몬에 가까운, 음, 비타민이라고도 부른대요. 네.
음, 그러면 갑상선 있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좀 도움이 되겠네요.
그쵸. 저 같은 경우는 또 더군다나 더 많이 먹어야 하고요.
음, 그리고 면역세포에도 가장 많이 존재한다고 하던데요.
네. 네, 맞아요.
음,
면역세포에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면역에도 좋겠죠. 네.
음, 네.
혹시 성인 권장량에 대해서 혹시 아, 그러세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네네네.
제가 그러면 조금 아니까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성인 권장량은요, 어, 사백 아이유라고 해요. 보통 보면 십 마이크로그램이라고도 표현을 한다고 하거든요.
음,
근데 요게 얼마큼인지 다들 모르시더라고요.
그쵸.
근데 이걸 음식으로 섭취를 했을 때 노른자 사십 개, 그리고 네, 우유는 열 잔.
음, 그렇게 많이? 어, 배부르겠는데요?
네, 더군다나 연어 좋아하세요?
네.
연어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 식품 중에 하나인데, 어, 연어 세 마리씩이나 먹어야지, 어, 하루에 권장량을 다 섭취할 수 있다고 해요.
음, 어,
네.
아, 근데 저는 연어 좋아하긴 하는데, 어우, 세 마리.
네.
완전 느끼할 것 같은데요?
네. 어, 벌써 생각만 해도 니글니글니글 <laughs> 하는 것 같아요. 김치가 생각나는. 음.
그러면 비타민 D가 어떤 역할들을 좀 해요?
네.
뭐 면역, 아까 말씀, 아까 말한 것처럼 면역 비타민 쪽을 좀 케어도 할 것 같아요.
어, 네. 네, 면역도 가, 어, 관장을 하고요. 또 하나는 뭐 비타민 D 하면 뭐 뼈 건강?
음, 음, 음,
어, 이런 것도 또 관여를 해요. 그러니까 뼈 건강 사실은 칼, 칼슘제를 선호를 하는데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게 또 비타민 D이기 때문에 같이 또 먹어줘야 하고요.
그쵸. 음,
또 하나는 근육 단백질을 만들어줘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단백질만 먹어서가 되는 게 아니라 고기 이런 걸 먹어서 되는 게 아니라 거기 플러스 알파 비타민 D를 꼭 챙기셔야지, 어, 근육도 생기는 거죠. 음.
음, 그럼 저도 요즘 치료받고 다니긴 하는데, 근, 이런 것들이 좀 물- 근력 같은 거, 근육 같은 게 문제되는데 그런 거에 감소증도 좀 탁월하겠네요.
네. 네. 그렇죠.
음.
근감소증에도 탁월한데 근감소증은 언제 생기냐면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부터 생긴대요.
어,
그래서 사실은 비타민 D를, 어, 그런 걸 좀 내가 체질상 좀 많이 감소증이 생길 것 같다 싶으시면 사실은 삼십 대부터도 많이 드셔야 하고 아이들은 아이들 나름대로 또 많이 먹어야 하는 비타민 중에 하나라고 보면 돼요.
음, 음.
네.
어, 그렇구나. 그리고 또 어떤 역할들도 있어요?
그리고 아, 요즘에 또 치매.
꼭, 꼭 지금부터 먹어야겠네요.
네, 치매도 관여를 하고요. 그리고 치매 보통 보면 비타민 D를 되게 많이 권장을 해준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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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병원에서도 주사도 있고, 네. 그리고 학습 기억, 그리고 인지 능력 등을 이렇게 도움이 되는 식품.
음. 어, 아이들에게 꼭 먹여야 될 <laughs> 비타민인데요?
그쵸. 네. 우리뿐만이 아니라 진짜 어린아이부터 다양하게 많이 먹어야 하는 비타민 중에 하나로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암 예방에도 좋은데 특히 여성에 관한 유방암에도 되게 도움이 된다고 해요. 예.
음.
진짜 주변에 유방암도 되게 많으신데 진짜 적극적으로 알려줘야겠네요.
네, 그쵸. 음, 맞아요. 그리고 인슐린 분비에도 관여를 해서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는 음, 비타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또 혈압, 음, 혈관 확장에도 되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혈압을 좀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도 어, 혈압약은 당연히 높으시면 드셔야 하지만 그거 플러스 알파 비타민 D도 같이 섭취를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죠.
음, 음,
네.
음, 그렇구나.
그리고 염증, 통증, 그리고 치아, 요즘 같은 우울증 다 어때요? 코로나 때문에 다 집에 계시잖아요.
그쵸, 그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우울해하고,
음. 그래서 그런 거에도 되게 도움을 되니까 그쵸.
아, 다방면으로 굉장히 그러네요.
만병통치약이라고 어, 저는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요즘에 또 확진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네, 저도 많이 쪘답니다.
그쵸. <laughs> 여기 일 인.
그래서 그게 또 지방 분해에도 비타민 D가 또 관여를 한대요.
와, 음, 곳곳에 많이 활용이 되네요.
네, 되게 많죠.
그, 그러네요.
어, 지금 이제 이, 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저희 나이대도 있지만 남자분들 오십 대, 육십 대 남자분들한테 또 권해주고 싶은 게 발기부전에 되게 좋대요.
음, 네.
어, 네, 네.
오, 그러면,
그래서 혹시 약간 의심스러운 분들한테 또 추천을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 남자분들도 도움이 되고.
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요즘 아토피가 너무 많아요. 아이들이 태어나자마자.
맞아요. 저희 아이도.
그죠? 네.
네네네네.
내 아토피에도 이게 아토피 억제를 해주는 비타민이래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사 주 섭취 시 오십 퍼센트가 감소가 된대요.
어, 그렇게 많이요?
네, 아토피가.
오, 진짜 필수적으로 먹여야 되는 또 비타민이네요.
음, 네, 네, 맞아요.
비타민 D가. 하는 역할이 굉장히 많네요.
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요즘 코로나 때문에도 되게, 어, 너무 많이 나오죠.
네. 네네네.
육백 명 이상이 너무 나오기 때문에 걱정은 약간 되잖아요.
음, 네.
근데 이 비타민 D가 코로나 예방에도 되게 좋다고 해요.
음, 면역 비타민이라서 또 그런 역할에서도 또 하나 봐요.
네, 네. 네, 그쵸. 네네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런 것들이 너무, 그러니까 한두 가지가 아니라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열여섯 가지 정도 되거든요. 예.
음,
근데 이런 것들의 효능이 정말 다양하게 많다는 거. 어.
음, 비타민 C만 생각했지 비타민 D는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네요.
네.
꼭 먹어야겠네요.
네네.
그러면 여기도 나와 있는데 암웨이 비타민 D는 뭐가 좀 다른가요?
어, 암웨이 비타민 D는요, 식물 중 거의 유일하게 비타민 D를 함유하고 있는 버섯 유래 비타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버섯 추출.
아, 그래서 여기 앞에 버섯이.
네. 네, 예쁘죠? 네.
음,
근데 이런 버섯을 먹는 것도, 식품으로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까 권장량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네네네. 십 밀리그램. 음,
네. 그래서 식품으로는 다 완전한 제품을 섭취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이제 비타민 D를 따로 섭취를 해줘야 하고요.
음,
그럼 어떤 비타민이 좋은지 저희가 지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버섯 추출을 한 비타민 D를 좀 섭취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타사보다 조금 더 많은 양이 들어가 있나요?
네, 천 밀리리터, 천 아이유가 들어있는 거죠?
오,
네. 그러니까 시중 권장량의 이 점 오 배 이상 더 많은 게 들어있기 때문에, 어, 섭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사람들이 거의 다 햇볕을 응, 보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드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저희 거는 뉴트리라이트 농장에서 버섯 포자의 발아부터 건조까지 직접 완벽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거죠.
음. 음, 그래서 씨앗부터 완제품까지의 슬로건을 또 적용했군요.
네, 완전. 네네.
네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자연광을 닮아있는 유브이 기술로 버섯을 안전하게 건조 살균을 시켰다는 거죠.
음.
네.
아, 그럼 진짜 안심하고 먹어도 되겠네요.
네, 정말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아, 네. 지금, 어, 면역 비타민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특히 굉장히 화두되고 있고, 우리 몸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비타민 D 같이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많이 많이 드세요.